자, 여러분, 영업사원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뭐 그런 거 있으시죠? 아마 대부분은 카리스마 넘치고 되게 외향적이면서 말을 청산유수처럼 잘하는 그런 사람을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말이죠. 영업의 진짜 비밀이 그렇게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잘 들어주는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던져볼 이 질문이 어쩌면 여러분이 갖고 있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지금부터 우리가 만나볼 분이 바로 그런 분입니다. 한마디로 예상 밖의 전문가죠. 이분이 바로 박영호 씨인데요. 이력을 보면 정말 고개를 갸웃하게 됩니다. 화학연구원 출신이에요. 그것도 칠 년 동안 연구실에만 있었던 아주 내성적인 분이었죠. 딱 봐도 영업이랑은 거리가 한참 멀어 보이지 않나요? 그럼 이분이 왜 갑자기 영업을 시작했을까요? 무슨 큰 꿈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사실 집안 사정이 너무 어려워져서 말 그대로 등 떠밀려서 시작한 거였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한 정말 절박한 선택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기 숫자 보이시죠? 육백이십. 이게 뭐냐면 육백이십 주 동안 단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 삼 건 이상 계약을 따는 기록입니다. 와, 이건 뭐 거의 전설적인 기록이죠. 아니, 여기서 진짜 궁금해지잖아요. 거절당하는 걸 세상에서 제일 싫어했다는 이 내성적인 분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걸까요? 자, 이제부터 그 어떻게에 대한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비결은요, 어떤 화려한 기술 같은 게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기본기, 신뢰 구축에 있었어요. 이분의 핵심 원칙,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고객 중심 영업인데요. 이게 뭐냐면 보험 상품을 들이밀기 전에 먼저 그 사람 자체를 깊이 이해하는 데 모든 걸 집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상황, 가족, 건강, 재정 상태까지. 사실 이건 베테랑 설계사들이라면 다들 공감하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죠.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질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건데요. 박영호 씨한테 질문은 그냥 궁금한 걸 물어보는 게 아니었어요. 고객 마음속에 숨어있는 진짜 필요를 콕 집어내는 갈고리였고요. 꽉 막힌 대화의 물꼬를 터주는 마중물 같은 거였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말을 막 잘해서 신뢰를 얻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들어줄 때 바로 그때 신뢰가 쌓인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박영호 씨의 성공이 그냥 우연이나 마법이 아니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주 체계적이고 사실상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playbook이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칠 단계 프로세스가 딱 정립되어 있죠. 만남 약속부터 시작해서 고객 관리, 그리고 새로운 고객 확보까지 정말 철저하게 이 시스템을 따랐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통찰이 뭐냐면, 만약에 사 단계 클로징에서 자꾸 실패한다? 그럼 문제가 클로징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원인은 항상 바로 그 전 단계, 그러니까 삼 단계 프레젠테이션이나 이 단계 일 차 상담에 숨어 있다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 아닌가요? 이건 그가 실제로 약속 잡을 때 썼던 멘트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는데 식사 한번 하시죠. 제가 정리해 왔으니 이십 분 정도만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떠세요? 아유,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말보다 훨씬 솔직하고 담백하죠. 처음부터 목적을 딱 밝히고 이십 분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을 못 박으니까 상대방도 경계심을 풀게 되는 아주 영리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이분의 가장 유명하면서도 아주 독특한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게 정말 영업의 본질이 뭔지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객이 여러분의 명함을 받아서 절대 버리지 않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처럼 명함이 그냥 버려지는 시대에 말이죠. 그 해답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고 강력합니다. 바로 금으로 만든 명함을 주는 거였어요. 자, 근데 여기서 그냥 와, 돈 좀 썼네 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이 명함을 건네면서 했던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보험은 위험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혹시 혼자 계실 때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누군가 고객님을 발견했을 때 이 명함을 보고 저한테 가장 먼저 연락을 줄 겁니다. 그럼 제가 바로 달려와서 모든 걸 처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항상 지니고 다녀주세요. 와, 이건 그냥 명함이 아니었던 거죠. 이건 그냥 비싼 선물이 아니었던 겁니다. 보험의 가장 근본적인 가치, 당신이 가장 위급할 때 내가 당신 곁에 있겠다는 그 약속을 명함 하나에 담아서 전달한 거예요. 중요한 건 금이 아니었던 거죠. 그 안에 담긴 가치를 전달하는 것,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내성적이었던 영업의 왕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내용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첫째, 성공은 성격이 아니라 잘 짜인 프로세스에 달려있다. 둘째, 신뢰는 설득이 아니라 이해에서 나온다. 셋째, 체계적인 접근법이 있어야 성공을 반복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의 영업 도구는 그 사람의 문제를 진심으로 해결해주고 싶다는 바로 그 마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핵심, 결국 이해하려는 노력과 진짜 질문의 힘이었잖아요. 이 원칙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게 직장 동료든 가족이든 친구든. 지금 여러분이 아, 이 사람은 정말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열기 위해 오늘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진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